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깊은 잠에서 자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일찍 일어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지 아니하시면 하루하루가 힘겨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주님, 오늘도 내일도 매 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언제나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딱딱해지고 굳어져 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기쁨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그 옥토밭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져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귀한 신앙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불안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주님의 날개 아래 있는 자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될 줄 믿사오니 언제나 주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보호하심 아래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평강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90장 부르시겠습니다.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갈라디아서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5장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가장 크게 샀을까요? 두말할 나위 없이 <clears throat> 우상 숭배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최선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더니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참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에 못지않게 하나님을 노하시게 한 죄가 있었습니다. 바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잘 되라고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셨는데 다시 애굽의 종살이로 돌아가겠다고 하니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고 섭섭하시겠습니까? 갈라디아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후에 다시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 구원을 얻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한 것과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서 사람들이 율법에서 자유를 얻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자유를 얻은 갈라디아 성도들은 다시 율법의 종이 되겠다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에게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중에 율법의 종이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도 모르게 율법의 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문은 율법의 종이 되면 육체를 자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문자적으로는 할례 받은 것을 자랑한다는 뜻이지만 넓은 의미로는 율법을 지킨 행위를 자랑한다는 뜻입니다. 율법의 종이 되면 율법을 지킨 업적을 의지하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를 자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두 가지 해를 당하게 되는데요. 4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위의 말씀과 같이 두 가지 해를 당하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만 받는데 자기의 업적을 의지하고, 즉 할례를 의지하게 되면 그만큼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둘째, 은혜에서 떨어진다. 즉 율법에 의해 정죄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의지하려면 모든 율법을 지켜야 하는데 모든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이죠. 법은 만 가지를 지켜도 한 가지만 어기면 죄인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1000명을 전도하고 그 사람이 자랑스러워했어요. 그 업적으로 구원에 가까워졌다고 생각하기 쉽다는 거예요. 내가 전도한 사람이 몇 명인데 내가 구원을 못 받겠어? 이러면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또 전도를 자랑하면 가난한 이웃을 돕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죄받습니다. 심지어 전도를 자랑하는 순간 전도할 수 있었는데 전도하지 않은 모습에 대해서도 정죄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자랑하는 순간 자랑하는 그것으로 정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업적, 직분 등 육체의 자랑이 오히려 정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못된 율법주의가 놀라운 전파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누룩같이 온 세상을 정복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본문을 비교할 때 하나님 나라가 궁극적으로는 세상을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일시적으로는 거짓 교훈도 무서운 전파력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이런 악이 퍼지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의 교회에는 육체를 자랑하는 이 율법주의의 모습이 많은 것 같아요. 직분이나 업적을 추구하면서 경쟁을 유발합니다. 또 그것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추켜 세우기도 하죠.
나는 이 교회에서 이 정도 역할을 했으니 특별한 사람이고 이 정도는 누려도 된다는 그런 특권 의식을 가진 모습이 교회 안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이런 율법주의에 빠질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박해, 즉 비난을 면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에게 욕을 먹지 않고 칭찬을 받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당시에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지 않으려면 그들은 율법주의를 따라야 했습니다. 심지어 유대인 성도들 중에도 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아서 이들에게 비난을 받지 않으려면 율법주의를 따라야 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하나는 사람의 눈치를 보면 율법주의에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인정을 받으려면 업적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율법주의적으로 이끄는 것이 업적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적을 세우도록 경쟁을 유도한다거나 직분을 강조하는 것, 그리고 어떤 행동에 대해 정죄하거나 축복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의 젖은 결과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많은 악이 사람의 눈치를 보는 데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잠언 29장 25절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지 않고 칭찬을 받으려는 그런 것은 명예욕 때문입니다. 이런 욕심도 죄를 낳는다는 것이죠. 종교다원주의나 또 황금 만능주의 같은 이 현대 교회의 많은 죄가 사람들의 비난을 받지 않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데서 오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에 대하여 신랄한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자랑할 거면 일부만 베는 것이 아니라 더 자랑스럽게 아예 전체를 베어버리는 게 어떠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금식 기도를 한 것을 자랑하면 아예 굶어 죽지 그렇냐라고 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금식은 좋은 것이지만 율법주의적인 자세로 한다면 이런 풍자적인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자유는 우선적으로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하며 다시는 율법의 종이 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또 한 가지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은 다시 죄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율법주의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은 은혜를 의지하는 그 믿음인데, 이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율법을 잘 지키는 바른 삶이죠. 그러니까 믿음은 율법을 잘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율법의 종이 되지 말라고 복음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말라는 교훈과 함께 바른 삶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훈한 후에 바울 사도는 이제 어떻게 바르게 살아야 할지를 오늘 본문 이후 13절 이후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은혜를 받아 시작한 일이 혹 율법주의화된 경향이 된 경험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교회 봉사나 또 성경 읽기나 헌금이나 기도 등 짐이 되거나 자랑거리가 되거나 이것이 마치 영생과 축복의 근거가 된다는 생각으로 스스로 율법화 시켜버린 일들이 바로 그것들입니다. 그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착각에 빠지는 경우가 이러한 신앙의 행위들을 축복의 통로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모습인 것이죠. 이것이 율법의 종노릇하게 되는 경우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는 이러한 행위들로 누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의지할 때 그 안에서 누리는 참 자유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고 은혜 안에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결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끝까지 싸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신 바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마음 우리가 알게 하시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는 말씀 가운데 잘 이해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매일매일 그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 가운데 혹 우리의 행위나 업적을 자랑하는 모습이 있다면 주님 철저히 회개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은혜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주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전심을 다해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주께 올려드릴 때 그 기도가 아름다운 향기가 되게 하시고 주님 열납하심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때에 아버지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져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께만 감사가 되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 성도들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세상 가운데, 열방 가운데, 우리 이웃들 가운데 전하는 복음의 사람, 십자가의 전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또 축복하여 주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